아침과 점심사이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QT브런치 시간입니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입으로 고백하는 귀한 말씀의 시간, 하나님과의 친밀한 만남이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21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얼마 후에 블레셋과 이스라엘 양군이 서로 마주보고 전투 태세를 취하자 다윗은 그가 가지고 온 음식을 짐 맡은 감시병에게 맡기고 전쟁터로 달려가서 형들을 만나 그들의 안부를 물었다. 다윗의 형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 때 거인 골리앗은 전과 같이 나와서 이스라엘 군을 모욕하며 외치고 있었고 다윗도 그 말을 들었다. 이스라엘 군은 골리앗을 보자 무서워서 도망하며 서로 이런 말을 주고받았다. 자네 저런 거인을 본 적이 있나? 저 녀석이 이스라엘 군을 모욕하려고 나왔다네. 사울 왕은 저 거인을 죽이는 자에게 어마어마한 재산을 줄 걸세. 어디 이뿐이겠는가? 왕은 또 자기 딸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고 그의 가족에게는 세금을 면제해 주기로 했다네. 그때 다윗이 곁에 선 사람들에게 물었다. 이 블레셋 거인을 죽여 더 이상 이스라엘을 모욕하지 못하게 하는 자는 어떤 대우를 받습니까? 도대체 이 이방 블레셋 사람이 누군데 감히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단 말입니까? 그들은 골리앗을 죽이는 자에게 사울이 건 상금을 그대로 말해 주었다. 아멘. 오늘 함께 생각해 볼 내용은 다윗은 형들이 싸우러 나간 전쟁터, 즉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터에 나아갔습니다. 이스라엘은 너무나 크고 대단한 골리앗이 무서워서 아무도 나설 수가 없었지요. 이번 주 함께 읽을 성경의 내용은 사무엘상 17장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7장을 읽고 온 친구들에게 달란트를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한 내용들을 유튜브 댓글이나 큐티 단톡방에 올려주시고 주일 예배에 참석하여 상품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